시카고에서 열린 독립기념일 퍼레이드에서 7명을 숨지게 한 총기 난사범이 오래전부터 범행을 치밀하게 계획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총격범은 경찰의 단속을 피해 여장까지 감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코로나19 감염자가 다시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재감염될 경우 사망률이 2배 증가한다는 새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동차 할부금이 4개월 연속 오르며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반도체 부족 사태가 원인이라는 지적입니다. 최근 미 전역에 퍼진 리스테리아균의 발병 원인이 아이스크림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연방식품의약국 FDA는 해당 제품의 판매를 중단시켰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5일 첫 소식입니다. 고공행진하던 국제유가가 경기 침체 공포가 확산되면서 100달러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이와 반대로 안전자산으로 여겨지는 달러화의 가치가 크게 오르면서 유로화 가치는 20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전재홍 기자입니다.
국제유가가 100달러 아래로 추락했습니다. 오늘 새벽 끝난 뉴욕 상업거래소의 8월 인도분 서부 텍사스산 원유는 전날보다 8.2% 떨어진 배럴당 99.50달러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지난 5월 11일 99.76달러 이후 100달러 아래로 유가가 떨어진 것은 두 달 만의 일입니다. 북해산 브렌트유 선물 가격도 10% 가까이 급락해 102.70달러로 장을 마쳤습니다. 유가 급락의 원인은 경기 침체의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앞으로 에너지에 대한 수요가 줄 것이라는 우려 때문입니다.
The ongoing war in Ukraine, the COVID-19 pandemic, which is still with us, and inflationary pressures across the globe.
원유뿐 아니라 금속을 비롯한 주요 원자재 곡물의 선물 가격도 대부분 하락했습니다. 8월 인도분 금은 전거래일보다 온스당 2.1% 떨어진 1763.90달러의 장을 마감해 종가 기준 연 저점을 경신했고 은 선물 가격도 2.8% 급락해 재작년 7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미국 달러화 가치가 최고 수준으로 치솟은 것도 달러 기반으로 거래하는 원자재의 가격 하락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주요 6개 통화에 대한 달러화 가치를 보여주는 달러 인덱스는 106을 돌파하면서 2002년 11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달러 가치가 오르면서 유로화 가치는 20년 만에 가장 낮은 상태입니다. 현지 시간 5일 달러 대비 유로의 환율은 1.0281달러로 지난 2002년 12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시티그룹은 보고서에서 경기 침체에 빠질 경우 브렌트유가 올 연말 배럴당 65달러까지 미끄러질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실업률이 증가하고 기업 도산이 늘어나는 경기 침체 시나리오가 현실화되면 원자재 가격의 하락은 불가피하다는 분석입니다. MBC 뉴스 전재홍입니다.
독립기념일 시가행진 참가자를 향해 무차별 소총을 난사한 범인이 수주 전부터 치밀하게 범행을 계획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시카고 레이크 카운티 경찰은 어제 하일랜드 파크에서 발생한 총기 난사 사건의 용의자 로버트 크리모가 몇 주 전부터 사전에 범행을 계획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크리모는 경찰의 단속을 피하기 위해 여장을 한 뒤 퍼레이드 행사장 인근 건물 옥상에 올라가 AR-15 계열 소총으로 군중을 향해 70발 이상을 발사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범행에 사용된 소총과 체포 당시 크리모가 소지하고 있던 총 모두 합법적으로 구매한 것으로 나타났으며 소총 2정을 포함해 지난해에만 5자루의 총을 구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범행 동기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크리모는 이번 범행이 자신의 단독 범행이라는 내용의 자술서를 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사고 당시 현장에서 총에 맞고 병원에 입원한 시민이 총격 하루 만에 숨지면서 이번 사고의 희생자는 7명으로 늘었고 부상자는 38명으로 집계됐습니다. 한편 독립기념일 주말 연휴 동안 뉴욕과 텍사스, 캘리포니아, 미네소타 등 10여 개 도시에서 총격 사건이 벌어지면서 사상자가 속출했습니다. 독립기념일 전국 곳곳에서는 낙태권 폐지를 반대하는 시위가 열렸습니다. 어제 연방대법원과 백악관이 위치한 워싱턴 DC에서 수백 명의 주민들이 모여 대법원의 낙태권 보장 판례를 반대하는 시위를 진행했고 캘리포니아주와 위스콘신주 등 미 전역 50여 곳에서도 수만 명이 시위에 동참했습니다. 특히 캘리포니아주의 새크라멘토에서는 수십 명의 시위대가 고속도로 차선을 봉쇄해 캘리포니아 고속도로 순찰대에게 저지당하는 사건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We definitely aren't firing up the grill today. We're not going to the fireworks. We're here to defend the freedoms of every American.
I couldn't celebrate the 4th this year because it just doesn't feel like we have the freedom.
한편 조 바이든 대통령은 지난 1일 민주당 주지사 9명에게 낙태권 금지 판결을 무력화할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전국적으로 코로나19 감염자와 입원 환자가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재감염의 심각성에 대한 새로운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코로나19에 반복적으로 걸리면 입원율은 3배, 사망률은 2배 증가하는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또 폐와 심장, 당뇨병 등 지속적인 건강 문제가 발생할 위험도 높다고 합니다. 홍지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 전역에서 코로나19 감염자와 입원 환자가 다시 증가하면서 재확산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뉴욕과 캘리포니아주 등 24개 주에서 보고된 재감염 사례는 160만여 건. 전파가 빠르고 재감염 위험이 높은 오미크론 변이 하위종인 BA5가 유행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The CDC still is reporting on the new variants, Omicron and the subvariants like BA4 and BA5.
코로나19에 두 번 이상 걸리면 심각한 건강 문제와 심지어 사망 위험을 증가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워싱턴대 연구진이 베테랑 병원의 환자 560만여 명의 기록을 분석한 결과 두 번 이상 코로나19에 감염된 그룹의 사망률은 한 번 감염된 그룹보다 2배 높아졌고 감염 이후 6개월 이내 입원할 확률 역시 3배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재감염이 폐와 심장, 당뇨병과 신장 질환뿐만 아니라 신경질환에 걸릴 가능성도 증가시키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는 코로나19 감염 이력이 있다면 재감염 확률 위험이 크게 낮아진다는 이전 연구 결과를 뒤집는 결과입니다.
In the context of a pandemic that is still ongoing and a virus that is continuing to evolve and creating more challenges, including reinfection, we might need to reconsider this. Up to date doesn't have the same kind of sense of completion.
전염병 전문가들은 기저질환이 있거나 면역 기능이 약한 사람들은 재감염 위험이 더 높다고 경고했습니다. 현재 미국 내 우세종인 오미크론 하위 변이 BA5는 기존 면역을 회피하는 특성이 있는 만큼 공공장소에서 마스크를 착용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MBC 뉴스 홍지은입니다.
역대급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렌트비가 급등하면서 미국인 수백만 명이 집을 잃을 위기에 놓였습니다. 워싱턴 포스트가 보도한 인구조사국 자료에 따르면 6월 기준 월 렌트비와 주택담보대출 상환액을 체납한 미국인은 1,300만 명이며 앞으로 두 달 안에 퇴거당하거나 압류로 집을 잃을 가능성이 있는 인구는 460만 명에 달했습니다. 집이 있는 사람 역시 수천 달러의 재산세가 연체된 상황에서 취약계층의 주거 대란과 코로나19 장기화 등으로 노숙인이 급증할 것이라는 우려도 제기됐습니다. 미국 회계감사국에 따르면 중간 렌트비가 100달러 오를 때마다 노숙자 비율 역시 9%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동산 중개회사 레드핀에 따르면 5월 미국의 평균 임대료는 2,002달러로 1년 전보다 264달러 올랐습니다. LA 카운티가 7월부터 강력한 세입자 퇴거 보호 조치를 시행합니다.
LA 카운티 소비자 비즈니스 업무국은 렌트를 내지 못한 세입자들을 강제 퇴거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자체적으로 보호 조치를 재개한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캘리포니아주는 지난주 주정부의 세입자 퇴거 보호 조치를 종료한 바 있습니다. 이번 보호 조치는 LA시 등 별도의 시정부가 있는 지역에는 적용되지 않으며 LA 카운티 직할구역 거주자에게만 적용됩니다. 퇴거 보호 대상은 연소득이 지역 중간소득의 80% 미만이어야 하며 1인 가구의 경우 66,750달러, 2인 가구는 76,250달러, 4인 가구는 95,300달러 미만이어야 퇴거 보호 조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세입자는 렌트 납부일 7일 이전에 집주인에게 서면으로 미납 의사를 통지해야 합니다. 미국의 자동차 가격이 10% 이상 치솟으면서 매달 내는 할부금 역시 사상 최고로 뛰어올랐습니다. 자동차 시장 전문업체 콕스 오토모티브 조사에 따르면 미국인의 6월 월평균 신차 할부금은 4개월 연속 올라 712달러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차량용 반도체 부족 사태 여파로 신차 생산이 감소하고 공급이 줄어든 결과로 분석됐으며 이처럼 자동차를 유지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켈리 블루북에 따르면 미국의 신차 구입 가격은 지난 5월 47,148달러 수준으로 지난해 12월에 사상 최고 기록에는 못 미쳤지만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집계됐습니다. 한편 콕스 오토모티브는 지난 1년 동안 신차 가격은 12.6%, 중고차 가격은 16% 올랐고 이자율도 인상됐다며 2023년까지는 자동차 가격 하락은 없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독립기념일 불꽃놀이로 캘리포니아주 곳곳에서 산불이 발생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새크라멘토 소방국은 어제 418건의 불법 불꽃놀이가 발생했으며 이로 인해 4건의 건물 화재와 26건의 산불 화재 등 77건의 화재가 보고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캘리포니아주 아마도르 카운티 복스 해변가에서도 불꽃놀이와 바베큐 등으로 발생한 화재가 산불로 번져 3,000에이커 이상이 불에 탔고 인근 지역 주민 800여 명이 대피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산림소방국은 화재 진압을 위해 소방관 1,200명과 소방차 100여 대, 헬기 14대를 투입했으며 현재까지 소방관 1명이 부상을 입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기상학자는 독립기념일 불꽃놀이로 인해 LA 카운티와 오렌지 카운티 등 24개 지역의 대기질이 악화됐다고 분석했습니다.
미국 내 10개 주에서 발생한 리스테리아 집단 발병, 지난주 보도해드렸는데요. 그 원인이 플로리다주에서 판매된 아이스크림으로 밝혀졌습니다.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 CDC는 미 전역에 22명의 감염자와 1명을 숨지게 한 리스테리아 발병이 플로리다주 사라소타 지역에 있는 빅 올라프 크리머리 업체의 아이스크림 제품과 연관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주 뉴욕과 일리노이 등 미 전역 10개 주에서 23건의 리스테리아균 감염 사례가 보고됐으며 감염자 모두 플로리다주에 거주하거나 한 달 이내에 플로리다주를 방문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CDC는 빅 올라프 크리머리 아이스크림 제품을 취급하는 업체에 판매 중단을 지시했고 제품을 구매한 소비자는 즉시 폐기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리스테리아 감염증은 오염된 식품을 섭취한 후 일주일에서 4주 사이에 식중독과 유사한 증상이 나타나고 항생제 치료가 가능하지만 임신부와 신생아, 노인 등 면역체계가 손상된 사람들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수학계의 노벨상으로 불리는 필즈상을 허준이 프린스턴대 교수가 수상했습니다. 한국계로서는 첫 수상인데 한국 수학의 발전을 보여준 쾌거입니다. 박소희 기자입니다.
So the next awardee is Jun Huh from Princeton University.
한국계로서는 처음으로 허준이 교수가 수학의 노벨상이라고 불리는 필즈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1936년 제정된 필즈상은 수학계에서 뛰어난 업적을 이루고 앞으로 학문적 성취가 기대되는 40세 미만의 수학자에게 주어지는 최고 권위의 상으로 4년마다 시상합니다. 1983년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태어나 2살 때부터 한국에서 살았던 허 교수는 초등학교부터 대학원 석사까지 한국에서 마쳤습니다.
I construct and analyze and wander in the geometric realm of my imagination. I grew up in Korea and I dreamed of becoming a poet to express the inexpressible. I eventually learned that mathematics is a way of doing that.
초중 고등학교에선 수학에 특별히 두각을 나타내지 못했다는 허 교수는 박사학위를 위해 떠난 미국길에서 오랜 수학 난제들을 증명해내고 대수 기하학의 새로운 지평을 열면서 늦깎이 수학 천재로 명성을 떨쳤습니다.
I do research in combinatorics. My way was to build spaces combinatorial objects. Once you have a space to move around,
나이 제한으로 인해 올해가 마지막 수상 기회였던 허 교수는 최근 1, 20년 사이 한국 수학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성장한 것이 수상 배경이라고도 했습니다.
companion and sometimes a teacher. She's always there for us. My older, I became a mathematician.
허 교수는 쟁쟁한 필즈상 수상자 명단을 보며 무게감을 느낀다면서 수학자로서 조용히 공부하며 살고 싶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What motivates us instead is, and the proof is a long list of sentences, and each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서울대도 한국 수학의 쾌거를 이뤘다며 허 교수의 수상을 축하했습니다. MBC 뉴스 박소희입니다.
누리호의 성공적인 발사 이후 이번에는 달 탐사에 도전합니다. 한국이 독자 개발한 최초의 달 탐사선 다누리가 준비를 마치고 미국에 있는 발사장으로 출발했습니다. 김윤미 기자입니다.
태양 전지판을 접은 채 출발을 기다리고 있는 우리나라의 첫 달 탐사선 다누리. 우주 방사능 같은 가혹한 우주 환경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검은색 단열재로 온몸을 감쌌습니다. 다누리가 드디어 특수 컨테이너에 실려 발사장이 있는 미국으로 출발했습니다. 오는 7일 발사장인 미국 플로리다주에 있는 우주 군기지에 도착한 뒤 다음 달 3일 발사될 예정입니다. 미국 스페이스X의 로켓에 실려 발사될 다누리는 달 궤도까지 사흘 걸리는 지름길 대신 150만 킬로미터를 돌아가는 넉 달 반의 긴 여정을 선택했습니다. 태양 쪽에 있는 무중력 지점까지 갔다가 지구와 태양의 중력에 이끌려 달에 도착하는 방식으로 연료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달에 도착하는 시점은 오는 12월. 그때까지 다누리와 교신하며 길잡이 역할을 해줄 초대형 안테나도 준비를 마쳤습니다. 직경 35m, 무게 700톤에 달하는 국내 최대의 심우주 지상 안테나입니다. 고해상도 카메라를 비롯해 6개의 탑재체가 실린 다누리는 1년 동안 달 상공을 하루 12바퀴씩 돌며 자원을 조사하거나 착륙 후보지를 찾고 우주 인터넷 기술도 검증합니다.
2030년 초반에는 달 착륙선을 보낼 계획입니다. 우리 발사체로 우리 달 착륙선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가 완벽하게 올려졌고 달 탐사선도 예정대로 성공한다면 더 먼 우주, 심우주를 향한 대한민국의 도전에 탄탄한 밑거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김임입니다.
한국 정부가 원전 비중을 늘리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탄소 감축의 핵심인 석탄 화력 발전소를 어떻게 줄일지 또 재생에너지를 어떻게 늘릴지에 대해서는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배주환 기자입니다.
지난해 우리나라 발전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 건 여전히 석탄 화력 발전입니다. 3분의 1이 넘습니다. 2위는 천연가스 29%, 3위는 원전 27%입니다. 재생에너지의 비중은 7%에 불과합니다. 윤석열 정부는 원전의 비중을 2030년까지 30% 이상으로 늘리기로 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24%로 낮추기로 한 것과 정반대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30%로 끌어올리겠다고 했던 재생에너지 비중에 대해서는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원전 비중을 30%까지 끌어올리는 방법은 수명 연장입니다. 8년 뒤인 2030년 이전에 수명이 끝나는 원전은 10기. 정부는 이 10기의 수명을 모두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건설 중인 신한울 1, 2호기, 신고리 5, 6호기까지 더하면 2030년에 원전 28기를 돌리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수명을 연장하고 가동률을 높이면 안전에 대한 우려가 생길 수 있습니다. 반면 탄소 배출 주범으로 꼽히는 석탄화력 발전소를 어떻게 줄일지, 재생에너지는 얼마나 늘릴지에 대한 계획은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석탄화력은 합리적 감축 유도, 재생에너지는 합리적 수준으로 조정한다는 말이 전부였습니다. MBC 뉴스 배주환입니다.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에 대한 당 윤리위 징계 심사가 내일 열리는 가운데 이 대표가 윤핵관들을 정면으로 비판했습니다. 윤리위 배후설도 계속해서 언급했습니다. 구민지 기자입니다.
최고위를 비롯한 공개석상에서 묵언 시위를 이어가고 있는 이준석 대표가 언론 인터뷰를 통해 친윤계 핵심 의원들을 다시 정면으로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윤리위 이후 자신에 대한 공격 뒤엔 윤핵관이 있는 게 명백하단 겁니다.
혁신위에 대한 공격도 그렇고 우크라이나 간 것도 공격이 들어오고 소위 윤핵관이라고 하는 세력 쪽에서 들어오는 게 명백하지 않습니까?
윤리위 배후에 윤핵관이 있다는 의심도 거두지 않았습니다.
윤리위가 이러고 있는 김에 우리가 하자라고 누가 판단할 수도 있고요. 그거는 연관관계는 제가 전혀 파악하지 못했습니다만은 뭐 이런 거죠. 까마귀가 날았는데 <laughs> 배가 떨어졌어요.
그러면서 선거 땐 아무 말 없다가 지금 와서 리더십을 문제 삼는 건 이율배반적이라고 날을 세웠습니다. 중앙일보와의 인터뷰에서는 칼을 빼들고 달려오는 사람과 무슨 타협을 할 수 있느냐며 윤핵관을 겨냥해 거친 표현까지 다시 꺼내들었습니다. 최고위 참석을 거부한 배현진 의원과의 설전은 어제도 이어졌습니다. 이 대표는 본인이 나오기 싫다는데 뭐라고 하겠냐며 본인 발언부터 먼저 해명하라고 요구했고, 배 의원은 안 했다, 물의를 빚어 송구하다고 했으면 해결될 일을 대체 몇 달째냐며 해야 할 말만 하시라고 공격했습니다. 이 대표는 어제 저녁 SNS에 손절이 웬 말이냐, 익절이지란 짧은 글도 올리며 당에 도움이 된 자신을 내치려 하는 데 대한 불만도 우회적으로 드러냈습니다. MBC 뉴스 구민지입니다.
박지현 전 민주당 비대위원장이 당 지도부 결정에 불복해 당대표 후보에 등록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당대회 규칙을 둘러싼 당내 갈등도 격화되고 있습니다. 남효정 기자입니다.
민주당 비대위의 출마 불가 판정에도 박지현 전 비대위원장은 당대표 후보 등록을 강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입당한 지 한 달 만인 지난 4월에도 비대위원장으로 선출됐으니 출마 자격이 있다는 겁니다.
당시에 피선거권이 있어 비대위원장으로 선출이 됐는데 지금은 왜 없다고 하는 것인지 그 유권 해석을 좀 다시 해주셔야 되지 않나.
출마 불가 판단에 이재명 의원의 의중이 반영됐다는 의혹을 제기하면서 이 의원이 선거가 끝난 뒤에는 젠더 이슈나 당내 성폭력 사건에 침묵했다고 집중 비판했습니다.
민주당 비대위는 출마 자격 조건에 예외를 둘 수 없다는 기존 입장을 반복하며 박 전 위원장의 주장을 일축했습니다. 박 전 위원장 출마를 두고 당내에서도 의견은 엇갈렸습니다. 왜 나 아니면 안 된다고 생각하냐거나 민주당의 계륵이라는 싸늘한 반응이 이어졌지만 이원욱 의원은 토사구팽하려 하느냐며 출마길을 터주자고 편들었습니다. 전당대회 규칙을 둘러싼 당내 갈등도 커지고 있습니다. 예비 경선부터 국민 여론조사를 반영하기로 했던 전당대회 준비위원회의 결정이 비대위에서 뒤집히고 최고위원 권역별 득표제가 새로 도입되자 안규백 전준위원장 사퇴와 친이재명계 의원 중심의 반발로 이어졌습니다.
이런 비대위의 결정은 오랜 기간 지적되어 온 당내 기득권 지키기에서 한 발짝도 나아가지 않겠다는 선언과 같습니다.
이에 대해 우상호 비대위원장은 전준위가 비대위의 의견을 반영하지 않고 결정한 면이 있다면서 오늘 열리는 당무위에서 최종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남여정입니다.
파티 게이트 의혹으로 불명예 퇴진 위기를 가까스로 모면한 존슨 영국 총리가 한 달 만에 다시 여론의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관련 소식 전해드립니다.
크리스토퍼 핀처 보수당 하원 의원은 지난달 30일 술에 취해 남성 2명을 더듬은 혐의로 원내 부총무 자리에서 물러났는데요. 그런데 핀처 의원은 외무부 부장관이던 지난 2019년도에도 성비위 문제가 있었고 존슨 총리가 이런 사실을 알고도 올해 초 그를 원내 부총무로 임명했다는 주장이 제기되면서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총리실은 과거 문제를 몰랐다고 주장하다가 의혹을 알고 있었지만 이미 해결됐다고 말을 바꿨는데요. 존슨 총리가 직접 보고를 받고서도 거짓말을 한다는 전 외무부 차관의 공개적인 반박까지 나오자 존슨 총리는 결국 사과했습니다. 하지만 사과 직후 핵심 장관인 재무부 장관과 보건부 장관이 동시에 사표를 던지면서 치명적인 타격을 입게 됐습니다. 프랑스 파리의 상징인 에펠탑이 부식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최근 프랑스 잡지사 마리안느는 에펠탑의 전면적인 보수 작업이 필요하다는 기밀 보고서를 입수했는데요. 현지 부식 방지 회사가 작성한 보고서엔 에펠탑 표면의 전체 페인트층 가운데 단 10%만이 견고한 상태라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이에 따르면 6,300톤의 철이 부식 위험에 그대로 노출된 상태인 건데요. 추가로 에펠탑에서 884개의 결함이 발견됐다는 회사의 분석도 실렸습니다. 이와 관련해 전문가들은 에펠탑의 전면적인 수리를 요청했지만 현재 파리 시의회는 800억 원을 들여 에펠탑의 겉면을 덧칠하는 작업만을 진행하고 있다고 매체는 지적했습니다.
미국에서 열린 핫도그 먹기 대회 모습입니다. 일렬로 나란히 선 사람들은 시작 소리에 맞춰서 무서운 속도로 핫도그를 말 그대로 흡입하는데요.
There was nothing slow about his performance, downing 63 hot dogs in, wait for it, just 10 minutes.
이날 열린 대회에선 10분 동안 무려 63개의 핫도그를 먹은 남성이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Fans turned out in their thousands to see Mr. Chestnut at Nathan's famous hot dog eating contest, part of US 4th of July celebrations.
30대 남성인 조이 체스트넛은 이 대회에서 벌써 15번째 우승을 기록한 유명 푸드파이터인데요.
Joey Jaws, as he's known, Chestnut may have lived on
그는 우승 소감으로 재작년 대회에선 76개의 핫도그를 먹었는데 이번 대회에서 기록이 감소했다며 관중들에게 사과했습니다.
celebrations on Coney Island. Last year, but still had win securely under his belt.
이 시각 세계였습니다.
인터넷과 SNS에서 화제가 된 소식들 알아보는 투데이 와글와글입니다. 디즈니 플러스가 서비스 중인 중국 드라마가 대장금 표절 의혹과 함께 우리 문화를 중국화하는 이른바 문화공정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최근 여러 커뮤니티에는 중국 드라마 진수기를 본 누리꾼들의 후기가 올라왔습니다. 이 드라마는 디즈니 플러스가 지난 4월부터 한국을 빼고 전 세계에 독점 방영 중인데요. 드라마 속 출연 배우들이 중국의 전통 의상이 아닌 한복과 유사한 의상을 입고 삼겹살과 쌈을 중국 전통 요리법이라고 표현하면서 비판을 받고 있는 겁니다. 또 문제의 드라마는 지난 2003년 방영된 한국 드라마 대장금과 내용이 유사하다는 지적인데요. 뛰어난 요리 실력을 갖춘 서민 출신의 여주인공이 황궁에 들어간 뒤 태자의 사랑을 받고 성공한다는 줄거리인데 누가 봐도 대장금을 떠올릴 만한 이야기란 겁니다. 국내 누리꾼들은 디즈니는 꾸준히 동북공정에 힘을 실어준다. 남의 나라 문화 뺏어가기 참 기가 막힌다라는 반응으로 불쾌감을 드러냈습니다. F-18 전투기가 여객기에 바짝 붙어 비행하는 모습이 심상치 않은데요. 영국을 출발해 스페인으로 향하는 이 여객기에 폭탄을 설치했다는 글이 SNS에 올라오면서 전투기가 긴급 출동한 겁니다. 사실이라면 인명피해가 예상되는 상황. 부랴부랴 스페인 공군이 전투기로 여객기를 호위하며 공항에 비상착륙을 유도했는데요. 알고 보니 여객기에 타고 있던 18살 영국 소년의 거짓 장난이었다죠. 사회적 혼란을 야기한 혐의로 스페인 경찰에 체포된 소년. 철없는 장난으로 전투기 출격과 특수작전에 든 비용을 물어야 할 처지에 놓였습니다. 세계 최대 식물원으로 꼽히는 영국 큐 왕립식물원이 잎이 3m까지 자라는 세계에서 가장 큰 빅토리아 수련의 새로운 종을 확인했습니다. 이런 내용을 학술지 식물과학 프론티어스에 발표했는데요. 빅토리아 볼리비아나라고 이름 붙여진 이 거대한 식물은 아이가 앉아도 거뜬할 정도로 튼튼합니다.
놀랍게도 이 수련종은 큐 왕립식물원이 177년간 표본을 가지고 있었지만 다른 종으로 여겼다는데요. 가까이 있어도 못 알아봤던 겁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 끝에 이 개체가 유전자 구성이 다르고 씨앗 형태나 가시분포 등 차이가 나는 새로운 종이라는 최종 결론을 얻었는데요. 자이언트 수련이라고도 불리는 빅토리아 수련은 열대식물로 수련 중 가장 큰 잎과 꽃을 지녔는데 최대 3.2m까지 자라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투데이 와글와글이었습니다.
이상으로 7월 5일 화요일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